이거 어서 오시고요. 아, 이거 어서 오십시오. 자, 오늘도 제가 왔습니다. 자, 오늘도, 아, 오늘 할 거는 폴게이랑 다른 게임도 있었네. 이름 까먹는데 아무튼, 예, 폴게이를 한번 켜볼까요? <coughs> 자, 자, 다들 어서오세요. 안녕. 게임을 먼저 켜봅시다. 음, 오케이. 아, 이거 어서 오시고요. 예. 자, 제가 이거 위에, 위에 이거 보이십니까? 이거 제가 프로그램을 하나 깔아왔거든요. 이게 폴게이 할 때 기록 같은 거 보여주는 건데 굉장히 좋습니다. 타임 어택 할 때도 굉장히 좋고. 다들 어서 오십시오. 안녕.